임종할 때 일념 십념의 염불만으로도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요. 그렇기 때문에 시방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는 무량무변한 여러 부처님 나라의 십법계와 육도에 응화하시어 중생을 교화하고 인연을 맺고 한 생에 성불하도록 돕기 위해 무엇을 사용하시는지 아십니까? 바로 이 법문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자면 무량수경, 아미타경, 관무량수불경이라는 정토삼경은 모든 부처님과 보살들께서 십법계와 육도에서 중생을 제도하실 때 반드시 설하시는 경전입니다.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제도 방식이며 그 외의 모든 경전과 가르침은 부수적인 것입니다. 우리는 이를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어떤 사람은 정토법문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며 다른 가르침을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한 경우 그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설하여 결국에는 모두 이 정토법문으로 돌아오게 합니다. 그 묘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선종이든 교종이든 상관없이 선종의 많은 대덕들께서도 말년에 아미타불을 염하며 극락왕생을 구하셨습니다. 왕생전을 보면 그러한 사례가 많이 나옵니다. 화엄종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보현보살의 십 대 원왕이 바로 극락으로 귀의하게 하십니다. 천태종의 지자대사 또한 관무량수경과 십육광경을 근본으로 수행하셨으며 결국 극락세계에 왕생하셨습니다. 우리는 이러한 조사 대덕들을 통해 이 법문과 경전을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이것이야말로 참된 일승법입니다. 전곡노화상.